자, x가 저런 거다 라고 했을 때 x제곱 빼기 x제곱분의 일. 자, 유리화부터 할게요. x는 사 빼기 일분의 이 빼기 루트 삼 전체 제곱. 이렇게 그, 그 삼인데 이렇게. 그래서 계산 전개, 전개해서 계산을 하면 칠 빼기 사 루트 삼 뭐 이런 게 튀어나오게 됩니다. 그러면 x제곱을 하면 뭐죠? 아, 제곱하고 놀 거 그랬나? 제곱부터 할게. 숫자가 커지니까. 그냥 x제곱이 뭐야? 분모 제곱 칠 플러스 사 루트 삼 분의 분자 제곱 칠 빼기 사 루트 삼이 됩니다. 그러면 x제곱분의 일이다 라는 것은 역수니까 칠 빼기 사 루트 삼 분의 칠 더하기 사 루트 삼 이렇게 쓸 수가 있겠지. 유리화 칠의 제곱 사십구 빼기 요놈 제곱 사십팔. 그러니까 분모는 일이라는 게 확정. 그럼 그때 칠 빼기 사 루트 삼이라는 것의 전체 제곱이 될 거라는 거죠. 자, 분모도 마찬가지 일일 거니까 넘어가고 칠 더하기 사 루트 삼이라는 것의 전체 제곱이라는 뜻입니다. 그럼 결국 저거의 계산이다라는 것은 칠 빼기 사 루트 삼이라는 것의 전체 제곱 빼기 칠 더하기 사 루트 삼이라는 것의 전체 제곱이다라는 뜻이 돼요. 그러면 a 빼기 b 전체 제곱이 요거고 a 더하기 b 전체 제곱이 뭔데? 이거잖아. 그럼 위에서 밑에 뺀다는 뜻은 요 가운데 항만 남게 된다는 뜻인 거야. 마이너스 사가 붙으면서. 그럼 요 녀석은 어떻게 된다는 뜻이고 마이너스 사 곱하기 칠 곱하기 사 루트 삼만 계산해주면 끝난다 이런 뜻이 되겠지요. 그럼 얘를 A라고 얘를 B라고 생각하면 되기 때문에 되겠어요? <clears throat> 그래서 뺀 건 마이너스 사 에이비니까 이렇게 계산. 그러면 십육 곱하기 칠 백십이. 그래서 마이너스 백십이 루트 삼 일 번.